안녕하십니까. 예, 온 세상 모두가 맨정신으로 행복하길 바라는 주극플래너 인사드리겠습니다. 반갑습니다. 예. 아침엔 구름이 많이 꼈었는데 햇빛이 좀 세네요. <laughs> 눈을 찡그리게 되는데, 예, 교회 나왔고요. 밥 먹고 카레를 먹었는데 뭔가 많이 제가 이제 또 나름 또 거기서 자막 담당이라고 신경 써줘 퍼졌다는 내용물이 <laughs> 예, 그나마 좀 그래도 건더기가 속에는 있었어요. 예. <laughs> 맛있게 잘 먹고, 예, 영상 녹화하러 나왔고요. 제가 사실 <laughs> 제 영상도 자막을 제대로 못 하잖아요. 뭐 오타라던가 막 이상하게 막 뒤죽박죽 섞여 있는 거랑 여러분들 자주 보셨을 거잖아요. 그런 주제에 제가, 예, 수백 명이 보는 영상에 수백 명 이상이 보죠. 예. 담당을 하고 있다는 사실이 사실 좀 부끄럽기도 하는데, 근데 의외로 저번에 말씀드렸었나? 제가 그쪽에서 일하시는 분들 중에는 어린 편이라, 예, 놀랍게도 순발력이 좋다고 평을 받고 있습니다. 예, 잘하고 있다고, 고맙다고. <laughs> 세상은 좀 그런 맛으로 사는 것 같아요. 하고 싶어서 하겠습니다! 그러고 한 건 아니지만, 예, 그냥 하라니까 하는 건데, 예, 칭찬을 들어요. 그러면은, 예, 살맛이 나는 것 같아요. 인생이 그런 것 같아요. 그냥 꿋꿋하게 그냥 나한테 주어진 것들을 조용히 하고 있다 보면은 잘하는 사람은 무조건 칭찬도 듣게 돼 있고 뭐 좋은 일들이 생긴 게 되게 당연한 이치인 것 같아요. 사실 그 힘으로 사는 것 같고, 사실 술 마시고 이렇게 한창 뭐 그냥 객기 부리던 시절에는 누릴 수 없었던 거죠. 그때는 이런 것들에 대해서, 그러니까 이런 칭찬을 들었다 할지라도 칭찬을 듣기도 쉽지도 않았을 뿐더러 칭찬을 들었어도 그게 감사한 일인지 그리고 행복한 일인지 전혀 별로 그냥 뭐 그러니까 그때 그때 기분이 좋긴 했어도 지금처럼 이렇게 투명하게 그런 칭찬이나 감사의 말씀을 들었을 때 좋았던 감동은 없었던 것 같아요. 맨정신이니까 가능한 것 같아요. 그래서 좀, 그리고 실제로 또 술에 얽매이지 않다 보니까 세상을 좀 더 투명하게 볼 수 있는 것 같고요. 그리고 또 장점이 저 같은 경우에는 제 스스로를 남들에게 평할 때는 당연히 좀 객관적으로 설명을 드리려고 하지만 제 스스로에게는 제가 되게 저는 제 자신이 되게 마음에 들거든요. 어떤 부분이 마음에 들냐면은 좀 무식해요. 무식하게 고집을 되게 많이 피우고 끝까지 그냥 고집으로 밀고 나가요. 사실 근데 술을 끄는 것도 어쩌면은 이 고집의 힘이잖아요. 남들은 야 그렇게 안 해도 돼, 그만 참아도 돼, 그냥 해도 돼 라고 할 때 그냥 무식하게 참습니다. 근데 저는 그런 제 자신이 좋은 거예요. 그렇게 그냥 끙끙 앓으면서 버티고 가는 제 자신을 제가 너무 사랑하다 보니까 이거를 멈추지 못하는 것 같아요. <laughs> 그냥 끝까지 버티는 게 그냥 좋아. 나 그 자체로 좋아. 힘들고 괴롭고 막 죽을 것 같은데 근데 그 자체로도 스스로가 이걸 내가 버티고 있다는 사실이 저 혼자로는 남들에게 이게 좋아라고 하지 않지만 제 스스로에게는 멋있어라고 생각하거든요. 좀 자뻑이죠. 예, 자기 잘난 맛. 다들 이제 자기 잘난 맛 한두 개는 가지면서 살잖아요. 저는 그 중에서 최고를 다른 것보다도 고집불통인 거. <laughs> 예, 좀 남들이 봤을 땐 진짜 무식하다 싶을 정도로 야 이걸 이렇게까지 해야 하니? 라고 하는 걸 저는 끝까지 하는 제 모습이 가장 제가 생각할 때 가장 매력이라고 생각하거든요. 이런 사람이기 때문에 저라는 존재가 세상에 의미가 있다고 생각을 하고, 그리고 그러니까 아무리 뭐 그렇게 유별나게 기쁜 일이 없어도 버티는 자체를 즐거워하고 그 자체를 제가 스스로에게 뿌듯함을 느끼기 때문에 그게 살아가는 힘이 되는 것 같아요. 물론 저 같은 사람이 많으면 세상은 돌아가지를 않아요. <laughs> 아프면 병원을 가야 하는데 아파도 병원을 안 가고, 배고프면 뭔가 먹어야 돼, 그런 것도 참고, 그러니까 별걸 별걸 다 참거든요. 예. 그렇게 좋은 건 아닌데 저는 그냥 제가 특별한 사람이라는 사실이 그러니까 특별한 사람은 아닌데 남들이 봤을 땐 그냥 평범한 사람일 뿐이지만 제 자신을 제가 특별하게 이렇게 느끼고 싶거든요. 이게 어떻게 보면 제가 가진 자존감의 힘? 자존감의 비결? 그런 것 같거든요. 그런데 남들에게 이런 걸 추천해주고 싶진 않아요. 힘들거든. <laughs> 괴롭거든. 솔직히 괴로운 건 괴롭다고 말해야지. 그게 좋다. 그러니까 좋은 거랑 괴로운 거랑 또 덜, 그러니까 힘들어도 기쁜 게 있잖아요. 그러니까 예를 들어서 아이 키울 때 아이가 처음 태어나면 잠도 안 자고 막 항상 보채고 막 난리 나잖아요. 막 하루 왼종일 24시간 그냥 눈을 뗄 수도 없고 힘들잖아요. 하지만 이 아이를 이렇게 돌보는 그 과정이 그렇다고 막 아이를 막 욕하고 싶을 만큼 그건 아니잖아요. 어쨌거나 기쁨이잖아요. 이 아이가 성장한다는 것에. 좀 저는 제 자신을 두고 좀 저는 그런 식의 방식으로 생각을 하는 것 같아요. 그래서 말씀드리고 싶은 거는 뭐 이렇게 하는 게 좋다, 이렇게 해봐라 이게 아니라 여러분들도 여러분들만의 자기를 사랑할 만한 포인트가 무엇인지 한번쯤 생각해 보셨으면 좋겠어요. 그리고 내가 살아가는 힘, 나는 이런 힘 덕분에 살아가고 있다. 그리고 어떤 사람들은 나의 이런 부분들을 칭찬해 주더라. 그리고 어떤 사람들은 나의 이런 부분을 싫어하지만 나는 그런 부분들이 좋기 때문에 나로서 살아갈 수 있다. 막 이런 식의 생각들을 한 번씩 해보시면은 삶에 대한, 그리고 앞으로 내가 살아가는 것, 그리고 내가 지금 어떤 것에서 의미를 느끼고 사는가에 관한 그런 것에 대해서 좀 더 폭넓게 자신에 대한 이해가 높아지면서 살아가는 데 좀 도움이 되지 않을까 그런 생각이 들거든요. 일단 저는 그런데 이렇게 말씀을 드리면서 항상 말씀드리지만 제가 뭔가 성공을 해놓고서 <laughs> 이렇게 말씀드려야 이게 좀 설득력이 있는 건데 제가 참 그런 것 같아요. 그래서 이거 진짜 오기로라도 성공할 때까지 버텨야 하는데 <laughs> 과연 죽기 전에 성공할지 <laughs> 모르겠죠. 근데 죽기 전까지 그냥 버티고 가는 것만으로도 성공 아닌가요? 그렇게 생각을 하고요. 사는 게 그런 것 같아요. 그냥 별거 아닌 것에도 행복할 수 있으면 얼마든지 살아갈 수 있고, 큰 거를 잃어버렸다 할지라도 그걸 다시 되찾기 위해서 노력하고, 큰 걸 잃어버린다 할지라도 작은 것에서 다시 행복을 느끼고 작은 것들을 다시 채워나가고, 물론 이제 안 잃어버리는 게 가장 좋고요. 작은 거 잃어버린 것도 소중하게 생각하고, 아, 그런 것도 아깝게 생각할 줄 알고, 그런 것도 되게 중요한 것 같아요. 그래서 삶의 의미를 여러분들이 좀 다각도로 이렇게 살펴보고 내 자신은 어떤 것에서 행복을 느끼는가, 이런 걸 왜 생각해야 하냐고요? 이런 고뇌에서 벗어날 수 있어야 술에 대한 유혹에서 정말로 아주 한참 멀어질 수 있거든요. 저 같은 경우에는 이 덕분에 지금까지는 그 어떤 술에 대한 유혹에서도 거의 철벽 이상의 강력한 <laughs> 멘탈을 장비한 정도가 됐기 때문에 이런 말씀을 드릴 수 있는 것 같아요. 제 유일한 성공이 술 끄는 거잖아요. 예. 그래서 말씀을 드려봤고요. 또 구름이 걷히고 나니까 날씨가 정말 좋네요. 아, 근데 또 이제 프로그램 하러 들어가려고 생각하니 이런 날엔 그쵸, 뭔가 데이트라도 하고 <laughs> 그래야 할 것 같은 그런 날씨인데, 여러분들은 주말 어떻게 보내신지, 어떻게 보내시고 계신지 모르겠습니다. 예, 주말 시간 잘 보내시고요. 어차피 영상은 오밤중에 나갈 테지만 마무리 잘 하시고 또 한 주 또 살아가는 힘을 많이 얻으셨으면 좋겠습니다. 예, 오늘 영상은 좀 간단하게 여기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. 예, 시청해주셔서 대단히 감사합니다.